장막이 올라간다. 빛날 준비를 하도록.
역시 난 한계를 모르지.
우리 팀이 내 가족이지.
이번 챔피언입니다.
내가 점프 마스터야. 전기에 깜짝 놀라지 마. 여기 내리는 게 좋겠어. 어서 가자고.
나 안 온다? 하나 오네, 하나. 어, 우리 위쪽에 둘.
아,
멀리 간다. 나도 줘.
이보 쉴드를 찾았어. 레벨 삼.
응, 아, 역시 높은 티어 전리품인가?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여기 피닉스 키트야.
선캐리군 게임 시작이다.
필요한 재료를 찾았어.
개맛있겠다. 개맛있다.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어, 나 longbow인데?
공기가 달라진 거 알겠어?
Wingman 써야지.
지금 링 아니니까 안전해.
바로 그냥 Wingman. Wingman 쓸 거야, Wingman.
여기 지 세븐 스카우트야.
필요한 재료를 좀 찾았어.
고맙다.
관통형 강선. 어, longbow 쓰실? 관통형인데?
필요한 재료를 찾았어.
스틸. 그래서 가방은 어디에?
경고.
내 사랑 가방 어디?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벌써 링 안에 있네. 간만에 좀 달려볼랬더니.
가방이 가난함.
알립니다.
이보가 가난함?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여기 센티널이야.
다음 챔피언 납시오. 무릎 조심해. 이 보관함을 터뜨려보자고.
모잠비크 히어.
전달.
케어 패키지가 온다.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다. 레벨 사야.
어걱.
내가 쓸 수 있겠어.
이러면 맛없다?
개맛있겠다. 아, 가지무침을 보니 군침이 싹 도노. 배율이 없네. 이거 써야겠다.
보색이다, 보색.
엄색. 옛날이었으면 썼겠지만은
휴대용 부활 비컨을 찾았어.
지금 가요.
내가 쓸 수 있겠어.
나 총 맞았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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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어디서 온 거야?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장전 중.
저기 적 발견.
뒤에도 있네. 아, 다른 팀인가?
다른 팀 같은데?
이게 바로 태풍의 눈이시다. 실드 충전 중.
적 발견. 멀군.
나 좀 붙어야겠다.
어, 이쪽 둘.
공격받고 있어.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문제가 생겼다.
근데 저 멀리도 다른 팀 있다. 못 가겠는데? 저기도 팀 하나 있어서.
장막을 꿰뚫어 보리라.
이 방향인데 방금 메이드 좀.
형 가봐?
점프 패드 던질게.
저기 적 발견.
아, 도망가네. 한 팀, 한 팀.
공격받고 있어.
적수의 쉴드를 공격받고 있어.
크랙! 하나 크랙! 온 누군진 모르겠.
쉴드 충전 중이다.
이쪽에도 팀 있음. 거기 있으면 우리 싸먹힘.
누군가 저기 있어.
미쳤나봐. 음.
나 총 맞았어. 실드 충전 중.
저기다. 저쪽.
배율이 없으니. 아, 이배로도 충분함? 알보임.
저기다, 저쪽이야. 바퀴벌레 같은 것들.
그래.
공격 들어간다.
적 발견. 멀군.
붙었다, 벽 쪽으로.
공격받고 있어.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
블루크랙.
쉴드 충전 중이야.
적의 쉴드를 부쉈어.
너무, 너무 무지성 푸시 아니야?
펜스 설치 중이다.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여긴 그냥 못 지나가.
피부터, 피부터. 배터리 있어?
펜스 설치 중. 쉴드 좀.
장막을 허물어주지.
옥테인이야? 또 옥테인이야?
라이벌과 마주쳤다.
여기 박을까?
심장이 고동친다.
어디 갔어, 얘?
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쭉 뺐나 보네.
점프해도 밟는 소리 났는데?
알립니다.
적을 발견했어.
저기겠지.
저기 있다.
매달은 건 아닐 테니까.
적들이 날 쏘고 있어.
킬 리더가 바뀌었어.
알았어.
테르밋 수류탄 던질게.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
눕혔다.
어, shield cell,
한 놈 해치웠고.
shield가 남은 게 없네?
가자.
빨리 빨리.
멀군.
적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살렸다. 개피, 개피, 뉴캐슬 개피.
장막을 꿰뚫어보리라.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라스트, 옥테인.
하나 해치웠고.
한 명 해치웠어.
넓은
적을 해치웠어. 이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네.
옥테인 개피.
아름다운 공연이었어.
장전 중.
오, 완전 쫙 뺐나 본데? 심장박동 잡히는 게 없다?
쉴드 충전 중이야.
어, 잡힌다.
쉴드 충전 중.
이쪽으로 가야 한다. 장막을 들추겠다.
아래 방향, 여기 있다.
킬 리더가 바뀌었고 <laughs> 제법인데.
라이벌과 마주쳤다. 사격.
가게도 숨어 있다, 그냥.
잘했어, 친구들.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야, 피닉스 하나 남았네.
달릴 준비해.
여기 피닉스 키트야.
일 분밖에 없어. 링은 바로 저기야. 저 빨리 간다.
<laughs> 돌고 돌아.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어, 친구들. 나더러 업어달라는 건 아니겠지.
잠깐 제작 중이야.
제작?
삼십 초다. 여기 히트 쉴드다.
링 축소까지 십 초.
제작해야 된다 그랬지? 제작해야 된다 그랬지, 제작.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아, 사람?
여기로 가보자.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아,
얘네 아까 누구랑 싸웠거든? 어나더 있음.
수류탄 한 발 먹어라.
바가바가 플레이 안 돼.
파란색 한 대?
저기 멀리도 있다.
저기야, 저쪽이야.
복수는 여기까지야.
바퀴벌레 같은 것들.
아크스타를 던진다.
뒤로 뺀다, 뒤로 뺀다.
못된 놈 실드를 부숴놨어.
장전 중.
이봐, 적
아유, 보이질 않냐. 저 링 바깥이다, 저기.
얘네 크랙이라 좀 아플 텐데? 일로 간다, 일로?
저쪽에 누가 있어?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한 명 오른쪽으로 돌긴 했거든?
시야의 적이다. 저쪽.
한 명, 한 명이야, 한 명. 어, 여기로 간다.
저쪽에 적들이 있어.
저길 봐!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안 보이네? 아, 확인. 이리로, 이리로 뒤로 간다, 이리로 뒤로 간다.
저쪽에 적들이 있어.
이렇게. 이리로 나올 때, 이리로 나올 때, 째고 있자, 여기.
누군가 있었어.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보였다, 보였다, 나온다. 왜 안 와? 일곱 분 되네.
뭐, 주사기 아니면 쉴드? 쉴드? 아예 없다고, 이거?
아, 나 줄게, 나 줄게.
어,
누가 쏜 거야, 이거?
공격받고 있어.
우리 뒤에 있는데?
어, 그,
내 심장을 들어 올리리라.
실드 충전할게.
일단 못 오게 막고.
아, 링 가자 우리. 아, 일로, 일로 올라나?
아마 이쪽으로 올 텐데.
펜스를 놓고 있어.
누군가 있었어.
이 방향이 날 부르고
일로 올라나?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 펜스 설치했어.
킬 리더가 바뀌었군. <laughs> 제법인데.
링이 닫히기까지 삼십 초.
저쪽으로 가자.
뭐야?
그 제작하면은 돌아올 텐데. 막아볼까?
아니, 다섯 군데라 가지고 여기서 따면은 좀 기분 좋긴 해.
십 초 있으면 링이 축소돼. 가자, 가자, 가자.
펜스를 놓고 있어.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펜스 설치 완료.
우리 링은?
가야 해. 링이 움직일 거야.
잘 봐, 친구. 하늘에서 보급품이 떨어진다.
여기로 가보자. Ultimate skill을 쓸 준비됐어.
적을 발견했다. 적 발견. 멀군.
시야의 적이다. 저쪽.
아, 나머지 세 명이요. 아, 두 팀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이러면.
적을 발견했다. 취소한다.
어라? 나다. 얘네 올라오면 우리 여기서 만날 듯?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왔다. 파란 갑바다.
총 맞았어. 아크스타 던진다.
내려갔다 아래로.
어, 연막 수준 없음. 아이고, 아이고, 정신.
아크스타 투척.
모든 것을 밝히리라.
뒤에도 있다.
레이스 딸피, 쉴드.
눕혔다.
실드가 부서졌어.
페파 봐줄 수 있나 페파? 아, 나 누웠다.
내가 널 돕게 될 줄은 몰랐지.
오, 이걸 살려?
내 심장을 바치리라.
장전 중.
실드 충전할게.
장막을 허물어주지.
링이 가까워.
여기 경쟁자다.
축소까지 사십오 초.
장전 중. 저거 맞고는 못 일어나지.
시야의 적이다. 저쪽.
링은 요 앞이야. 치료 중.
공격받고 있어.
여기 나쁜 놈들이군.
이쪽 발소리.
한번 해보자.
실드 충전 중이다.
링이 십칠 초. 밀가루, 음,
십 초밖에 안 남았어.
민규만 혼자야 거기.
펜스를 놓고 있어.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적들이야.
이쪽에 적이 있어. 장전 중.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적도
지금 나한테 도전인 거야.
맨몸?
잠시 치료할.
공격받고 있다. 식량 탄약이
장전 중. 적을 잡았다.
저희 다른 쪽에서도.
장전.
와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실드 충전할게.
어라, 망가져버렸네.
오, 야, 잠깐만. 머리, 머리 맞았어, 머리.
장전 중.
점프 패드.
활인데?
거기 뭐 왔다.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그래 그래 그래.
장전 중.
장전 중.
경량 타격이 떨어졌어.
개피인데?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아크스타 던진다.
미적거리지 마. 이제 두 군데 남았다.
여기 안에 페퍼부터 잡자.
쉴드 채웠다, 쉴드 채웠다.
진짜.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가 부쉈어.
어우 다행이다.
잘했어.
실드를 충전 중이다. 상처.
펜스 설치한다. 회로가 완성됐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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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이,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발사!
얘네 개피야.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
한 놈 잡았어. 아크스타 던진다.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
라스트 라스트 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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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한 명 해치웠어. 이기려면 어쩔 수.
가자.
아 호란이 죽었어.
가자. 가자. 부서지긴 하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허걱. 나만 못했네.
아 시야 다 보여줬으면 시야 캐리지. 그래.
이발 개날먹잼.
<laughs>